안녕하세요, 써나예요. 여러분, 오늘은 복근 운동에 이어 힙 만들기 프로젝트, 아침에 눈 뜨자마자 꼭 해야 할 힙업 운동 루틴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힙 만들러 가볼까요? 매트를 펴시고 아기 자세로 몸을 좀 깨워줄게요. 다음은 배 쪽을 스트레칭 해줍니다. 오른쪽, 왼쪽 바라보시면서 스트레칭 해줄게요. 다시 한 번 더 아기 자세 해주시고요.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자세는 어깨에서 손목까지 일직선, 골반에서 무릎까지 일직선 만들어 주시고요. 그 상태로 무릎을 옆으로 들어줍니다. 아홉, 열, 하나, 둘, 셋. 무릎과 다리 전체를 든다는 느낌으로 들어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 상체가 움직이지 않도록 코어 힘 주시고 열. 다음 반대쪽 들어갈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상체 움직이지 않도록 코어 힘 잡아주시고요. 하나, 둘, 호흡은 계속해서 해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음은 다리를 뒤로 쭉 보내줍니다. 이때 무릎을 쭉 펴면서 골반이 비틀리지 않게 코어에 힘 잡아주세요. 다섯, 여섯, 엉덩이에 힘 들어올 수 있게 쭉 뻗어주세요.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때 허벅지 뒤쪽에 힘이 많이 들어오시는 분들은 다리를 피지 않고 무릎을 접고 하셔도 됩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진행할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골반이 틀리지 않게 코어 힘 잡아주시고 하나, 둘, 어깨에도 힘 줘서 어깨가 처지지 않게 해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아기 자세로 휴식 취해줄게요. 엉덩이를 오른쪽 아래로 떨궈주시고 엉덩이 스트레칭도 해주세요. 다음은 왼쪽으로 떨궈주셔서 왼쪽 엉덩이 스트레칭 해줄게요. 바로 이어서 이번에는 누워서 준비해줍니다. 다리를 굽혀주시고 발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가깝게 붙여주세요. 엉덩이를 들어 올려줍니다. 넷, 다섯, 여섯, 호흡 내뱉어주시고 후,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엉덩이가 끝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골반을 위로 올려주세요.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오른쪽 다리를 왼쪽 무릎 위쪽으로 올려 사자를 만들어주세요. 그 상태로 다시 한 번 더 골반을 위로 들어 올려줍니다. 넷, 다섯, 왼쪽 엉덩이가 자극되는 것을 느끼셔야 돼요. 여덟, 아홉, 열. 이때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골반 정렬한 상태로 그대로 올려줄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마찬가지로 왼쪽 다리 오른쪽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 골반을 위로 들어줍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무릎을 끌어당겨 안아주세요. 호흡하시면서 스트레칭 해줄게요. 다음은 사자다리 만들어 무릎을 당겨주세요. 전보다 조금 더 스트레칭 되는 것을 느끼시고 호흡 후 내뱉어주세요. 자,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진행해 줄게요. 다음은 다리를 쭉 펴시고 발바닥을 잡아서 위로 들어 올려주세요. 이때 스트레칭 범위가 안 나오시는 분들은 종아리를 잡으셔도 되고 수건을 이용하셔서 하셔도 됩니다. 반대쪽 다리도 발바닥 잡아서 쭉 올려줄게요. 허벅지 뒤쪽 스트레칭이 되는 것을 느껴주세요. 안 되시는 분들은 종아리 잡고 하시면 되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